둘,
영감, 왜 이렇게 됐을까요?
또, 스, 스, 후.
더 못해. 습습 후고 뭐고 걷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엄마, 그럴수록 운동을 해서 폐활량을 늘려야지. 자, 안 돼. 다시 처음부터. 다시 처음부터. 자, 힘내시고 다리 들으세요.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서 병원에 갔었어요.
하나,
근데 씨티 엠알아이를 몇 번이나 찍어도 폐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후. 힘을 내요, 엄마.
여기가 체조 경기장인 줄 알아?
사람 목숨이 먼저지. 쿵쿵거리는 게 대수야?
밖에 나가서 하든가.
가뜩이나 폐 안 좋은데 어떻게 밖에서 운동을 해? 당신 코로나 몰라?
그럼 헬스장이라도 가, 이 진상아.
헬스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다 폐쇄됐어, 이 양반아.
근데 병보다 우리 딸내미 때문에 부끄럽고 힘들어 죽겠어요.
꼬우면 윗집으로 이사 와서 하루 종일 헤드스핀이라도 돌든가. 어쩔 건데?
이건 또 뭐?
지렁이탕. 폐에 그렇게 좋대.
영감, 오늘은 결국 지렁이탕까지 먹었어요. 내일은 도대체 뭘 먹게 될까요?
닭똥 먹고 자란 이십 년짜리 대왕진해 얼마예요?
헬스조선 유튜브에서 봤는데 용한 의사가 있대요. 구독이랑 좋아요에 알람 설정까지 눌렀어요. 마지막으로 거기서 폐검사 받아볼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사실 김 여사님의 폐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당신의 건강 수호 천사 헬스조선 이해나 기자입니다. 김 여사님은 조금만 걸어도 숨이 가빠졌고 어지럼증과 가슴 통증까지 느껴 수차례 병원을 찾아 폐검사까지 해봤지만 결국 정확한 병명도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물론 이번엔 헬스조선에서 추천한 명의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정확한 병명을 아시겠지만 처음부터 폐가 아닌 심장에, 그것도 심장 판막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아셨더라면 역겨운 진해탕, 지렁이탕을 드실 필요도 없으셨을 거고, 김 여사님의 따님 역시 수백만 원의 돈을 고작 벌레 짜낸 물에 내버리실 필요도 없지 않았을까요? 폐질환과 헷갈리기 쉬운 대동맥 판막 협착증, 과연 어떤 병인지, 어떻게 치료해야 하는지 당신의 건강 수호 천사 헬스조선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헬스조선 이해나 기자입니다. 다음 증상은 어떤 질환의 징후일까요? 나에게 해당되는 것은 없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우선 호흡곤란, 가슴통증, 어지러움, 또 이로 인한 기절이 생길 수 있고요. 기운이 없어서 피로감을 느낄 수 있고요. 발목과 발에 생기는 부종 또는 심장이 불규칙하거나 빨리 뛰는 것. 이런 증상들은 고령의 경우에 단순히 노화의 한 증상이라고 여길 수도 있는데 사실은 가볍게 생각할 증상이 아닙니다. 바로 심장 판막 질환 발생을 알리는 이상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판막 질환 치료를 수술적 치료, 즉 가슴을 열고 하는 개흉 수술만 가능했는데 요즘은 수술이 아닌 가슴을 열지 않는 시술만으로도 치료가 가능해졌어요. 그래서 오늘 질병백과톡에서는 심장 판막 질환을 가슴을 열지 않고 치료하는 대동맥 판막 시술에 대해서 신촌 세브란스 병원 심장내과 홍그루 교수님을 모시고 자세하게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세브란스 병원 심장내과 홍그루입니다.
교수님, 앞에 같은 사례가 실제로 많이 있나요?
네, 실제로 상당히 많습니다. 흔히들 숨이 차다라고 하면 대부분의 분들이 아마 폐가 안 좋다고 생각을 하시죠. 숨 쉬는 게 당연히 폐니까.
그쵸. 네.
근데 숨찬 원인 중에 상당한 경우가 심장이 원인인 경우가 있습니다.
음.
만일에 폐가 문제가 없는데 계속 숨이 차다, 심장 판막증 또는 심부전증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꼭 한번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음, 네. 아, 교수님, 그 대동맥 판막 협착증이 가장 흔한 유형의 심장 판막 질환이라고 들었는데 그 심장 판막이라는 게 뭔지, 그리고 우리 몸에서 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뭐 이해나 기자님 차를 얼마나 오래 타셨는지 모르겠지만 한 십 년 타면 빌빌빌 하지 않습니까?
그쵸?
문짝도 한 십 년 써보세요. 그게 문제가 되겠죠.
네네.
근데 하물며 칠십 년, 팔십 년 쓰면 그게 멀쩡하게 있을 수가 없겠죠.
음.
심장도 똑같습니다.
음.
피가 일정한 길로 흘러가도록 이 문이 피가 지나갈 때 열어주고 지나가고 나면 닫아서 거꾸로 못 들어오게 하는 이런 판막이라는 구조가 있고요.
음. 음. 받아주고. 아. 네.
피가 흐르는 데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판막입니다.
판막이 고장나면 다양한 심장질환이 발생할 수가 있겠네요, 교수님.
우리가 청진을 할 때 들리는 쿵덕쿵덕이라고 그러죠.
음.
그 쿵덕이란 것은 그 판막이 닫히는 소리입니다.
네.
대동맥 판막이 닫히는 소리, 승모판이 닫히는 소리, 또 폐동맥 판막이 닫히는 소리, 이런 게 이제 소리로 들리는 게 바로 이 우리 심음, 청진기를 댔을 때 의사들이 듣는 그 쿵덕이라는 심장 소리가 바로 판막이 닫히는 소리입니다.
아. 아. 네. 네. 아, 그럼 평생 열일을 하는 거네요, 판막이.
열일을 해야죠.
네. 평...
이 대동맥 판막이란 것은 집으로 따지면 현관문하고 똑같다. 심장 안에서 바깥으로 나가는 가장 중요한 문이기 때문에 더더욱 고장이 나게 되면 목숨과 직결하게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평생 동안 잘 지켜야 되는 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어, 근데 그런 대동맥 판막이 좁아지는 이유는 뭔가요?
아주 얇은 조직으로 되어 있는 판막이기 때문에 그런 압력이 계속 부딪히게 되면 결국에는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염증성 변화가 생기고 노화가 되고 칼슘이 침착이 되고 굳어지게 되고 하면서 결국에는 아주 팔랑팔랑 잘 열려야 되는 문인데, 그리고 이 대동맥 판막은 압력이 많이 걸리는 거기 때문에 이 문짝이 두 개가 아니라 세 짝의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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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세 짝. 이 문짝이 세 짝이에요.
아, 세 짝. 네.
세 짝. 이 세 짝이 활짝활짝 열려야 되는데 어느 한 군데라든지 이 판막이 굳어지고 두꺼워지게 되면 이제 판막이 열리는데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네. 네. 아. 네. 아, 그러니까 세 짝 다 문제가 안 생기고 한 짝에만 <laughs> 문제가 생겨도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나요?
어, 그건 아닙니다.
아, 그건 아닌가요?
예, 그 보통은 세 짝 중에서 한 짝만 기능을 해도 사실은 어, 증상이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어. 네. 네, 아.
하지만 일단 한 짝이라도 문제가 생기게 되면 다른 짝 문에 걸리는 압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결국에 앞으로 진행은 하겠죠.
네. 아.
어, 일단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게 되면 앞으로 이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많고, 빨리 문제를 발견해서 우리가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한 짝의 문짝이라도 문제가 발견되면 주기적으로 검사는 꼭 필요합니다.
아. 음. 음. 네. 네. 그러면 이게 이상 증상이 나타났다 했을 때 좀 어떤 증상들을 환자가 느낄 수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평상시에 느껴보지 못한 통증, 그 다음에 호흡곤란.
아.
평상시에 내가 마스크 끼고 한 이, 삼 층은 충분히 올라간데도 큰 문제가 없었다.
음. 음.
근데 이상하게 오늘은 이렇게 올라가니까 숨이 뭐 갑자기 많이 차고 가슴이 조여든 듯이 아프다.
음. 네. 네. 네.
이런 증상이 생기면 일단 한번 심장 쪽에 이제 문제를 의심을 하셔야 되고요.
네.
일단 대동맥 판막 쪽에 문제가 있어서 협착증이 생기게 되면 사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육십 세 이전에는 거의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게 선천적으로 판막 자체가 뭐 기형으로 태어났거나 아니면 옛날에 염증성, 류마티스 열이라는 염증성 질환을 앓지 않은 분들은 자연적인 상황으로는 육십 세 전에는 그렇게까지 뭐 문제가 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이제 연세가 조금 드셨는데 이상하게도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은데 조금 빨리 건다든지 오르막길 올라가면 숨이 차고 가슴이 아프고 또는 갑작스럽게 정신을 잃고 쓰러졌다, 이런 분들은 한 번쯤 심장 문제로 생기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한번 해보셔야 되고요.
음. 음. 네. 네. 네.
가까운 병원에서 한번 검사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교수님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세 짝으로 <laughs> 되어 있는데 그중에서 한 짝만 고장나면 사실 증상이 어, 없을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네.
근데 그러면은 그때부터 내가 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좀 미리 조기에 진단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자, 그게 진짜 우리나라가 참 좋은 나라입니다.
<laughs>
요즘 워낙에 검진을 많이 하시고요.
네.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의사를 만나기 쉬운 데가 어디 있습니까?
<laughs>
가면 다 청진해 봅니다. 그죠?
그쵸? <laughs>
심장에도 판막이 한 개라도 한 짝이라도 이게 기능을 못하게 되면 혈류 속도가 빨라져요.
네.
빨라지는 소리를 저희들이 청진을 하게 되면 들을 수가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리고 요새 건강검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건강검진에서 초음파를 요새 많이 합니다. 심장 초음파.
네.
심장 초음파 검사하고 난 뒤에 이 판막 이상을 대부분은 조금씩 있습니다.
네.
연세가 드시면.
네, 네.
예, 그런 이상을 조기에 발견하는 경우가 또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보고 아, 이제 정밀 검사를 더 해봐야 되겠다고 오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요즘은 옛날에 비해서는 조기 발견이 굉장히 빨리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음, 만약에 대동맥판막협착증 진단을 받았다.
네.
그러면 이후에는 어떤 치료를 좀 받을 수 있을까요, 교수님?
네, 대동맥 판막도 얼마나 망가졌는지에 따라서 치료법이 달라지게 되고요.
음. 네.
아주 경미하거나 세 짝 중에서 만일에 뭐 한두 짝은 멀쩡하다 그러면 뭐 거기는 이걸 더 진행을 빨리 하지 않도록 해주는 치료를 주로 하고요.
음. 네.
뭐 어떻게 하냐면 혈압을 잘 조절하고 살 안 찌도록 하고 운동 열심히 하시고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하면서 이제 약물 치료를 하면서 주기적으로 검사를 하시면 됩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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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이게 이제 더 이상 쓰지 못할 정도로 증상이 생기고 숨이 차고 또 심장 기능이 떨어지는 이런 사태까지 올 정도로 판막의 기능이 안 좋다.
음. 네.
그때는 이제 갈아 넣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러면 교수님, 분명히 이제 아까 나이 드신 분들한테 이게 잘 생긴다고 하셨는데, 수술이라는 게 가슴을 열고 심장을 멈추고 그런 여러 가지 부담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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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거를 좀 대비해서 조금 더 간략한 시술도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네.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대동맥 판막 협착증 자체가 이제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한테 많이 생기기 때문에 뭐 칠십 대가 아니고 팔십 대, 구십 대, 최근에 제가 시술한 분은 백 살, 백세 살 어르신도 계셨습니다.
네. 음. 네. 음. 어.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근본적인 치료, 우리가 가장 오래된 치료는 판막을 갈아 넣기 위해서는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전신 마취를 하고 가슴을 가르고 어, 심장을, 제 경상도 제 고향에서는 심장을 세운다 그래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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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심장을 정지시킨다는 것은 바로 피를 완전히 밖으로 빼서 돌리는 겁니다. 완전히 그 판막을 갈아 넣는 시간 동안에는 심장이 안 뛰도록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완전히 밖으로 체외순환을 시키고 난 뒤에 심장을 완전히 멈추고 그 안에 판막을 갈아 넣습니다.
네. 네.
어떻게 하냐면 이 병든 판막을 떼내고요.
어. 네.
이 새 판막을 넣고 바느질로 이렇게 다 잘 끼워 가지고 딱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요즘 워낙 수술을 잘 하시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수술은 아니지만 갈비뼈를 다 절개하고 또 심장을 멈추고 이런 과정이 자체가 피를 또 밖으로 한번 돌려야 되고 이런 자체가 정상인 젊은 분들한테도 상당히 좀 부담, 이 뼈가 붙는데도 시간도 걸리고 감염될 위험성도 있고 여러 가지 합병증이 많이 생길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연세 드신 분들은 확실하게 더 합병증들이 더 많이 생깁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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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팔십 세, 구십 세 이런 분들은 아무래도 이 가슴을 열고 심장을 멈춰서 하는 수술에는 상당히 제약이 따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대안으로서 옛날에는 수술 못해서 그래서 약물 치료다 돌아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음. 음. 네. 아.
요즘은 좋은 세상이 왔지 않습니까?
네.
이제는 우리 요새 관상동맥에도 이제 수술 많이 안 하고 스텐트라는 간단한 시술을 많이 하다시피 대동맥 판막 협착증도 이제는 가슴을 열지 않고 심장을 멈추게 하지 않고 간단한 시술로서 이 판막을 교체할 수 있는 이런 시술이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음. 그쵸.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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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다면 시술에 쓰이는 재료라던가 아니면 도구 같은 것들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뭐 우리 판막의 종류 중에서는 조직 판막이란 것과 기계 판막이란 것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기계 판막은 저희들 탄소 성분으로 만들어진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이런 기계 판막이 있고, 그 다음 조직 판막은 저희들이 돼지나 소의 조직으로 만들어진 우리 생체 조직하고 비슷한 판막을 이용을 하게 되는데, 이 조직으로 된 판막은 접어서 관 안에 넣어서 대퇴동맥을 통해서 심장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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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술하기 위해서는 혈관으로 들어갑니다. 기계 판막은 고체 성분이기 때문에 접어서 들어갈 수가 없겠죠.
네. 네.
심장이 뛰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 대동맥 판막 주변에 위치를 시키고 펼치게 되면 기존에 있는 판막은 밖으로 밀려나게 되고 새 판막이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시술을 바로 타비 시술 또는 경피적 대동맥 판막 치환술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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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타비 시술.
네네. 이게 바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저희들이 타비 시술할 때 쓰는 판막이고요.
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네. 되게 영롱하게 빛나네요.
뭐, 아, 네, 이게 좀, 네, 좀 비쌉니다.
교수님, 이게 굉장히 비싸다고 들었는데. 네.
이게 뭐 차 한 대 정도.
<laughs> 어.
<laughs> 네. 바깥쪽에 이런 금속으로 된 코발트 크로미움으로 된 이 특수 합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절대 녹슬지 않는 합금으로 되어 있고요.
어, 네.
요거는 접힙니다. 이렇게 누르면 접히기 때문에 이 우리 이런 관 안에 충분히 집어넣을 수가 있죠.
네. 아. 네.
그 다음 요 안에 보이는 요거는 바로 우리 소의 심막으로 만들어진 조직 판막이에요.
아. 어. 어.
시술을 통해서 우리 몸 안에 이렇게 위치를 시키고 풍선으로 이렇게 불어 올립니다.
네.
풍선을 가운데 불어 올리게 되면 이게 펼쳐지면서 원래 있던 판막은 옆쪽으로 붙어버리고 이 새 판막이 자기 자리에 딱 자리를 잡게 되는 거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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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대동맥 판막은 어차피 피가 나갈 때 압력에 의해서 열리고 닫히기 때문에 어, 지금은 뭐 가만히 이렇게 있지만 생체 우리 몸 안에 들어가게 되면 피가 있게 되면 여기 이렇게 닫히게 되고요.
네. 네. 음.
피가 나갈 때는 열어주고 또 압력이 떨어지게 되면 닫혀주는 거죠.
아. 아. 교수님, 근데 이거는 전신 마취가 필요 없나요?
네. 전신마취를 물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환자분이 굉장히 상태가 안 좋거나 또는 여러 가지 동반 질환이 많으실 때, 다양한 병들이 이제 연세 많으신 분들은 다양한 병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위험한 경우, 혈압이 많이 낮고 심부전증이 많이 심하고 이런 분들은 전신마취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요즘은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거의 다 부분 마취로, 수면 마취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쵸. 음. 음. 네. 음, 역시 부담이 좀 적네요.
그렇죠.
그러면 교수님, 이거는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안전한 시술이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여러 가지 검사를 우리 통해서 충분한 혈관이 확보가 돼야 됩니다.
네.
굵은 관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혈관이 굉장히 작거나 또 나이가 드신 분들은 혈관이 좁아진 분도 있어요.
네.
이제 그런 분들은 시술할 때 좀 애로사항이 있겠죠.
오.
그 다음에 대동맥 판막 자체가 사이즈가 우리가 일단 이렇게 시판되는 사이즈가 있습니다.
아.
너무 작거나 너무 크거나 이러면 안 되겠죠.
음. 그것도 사람마다 많이 달라.
사람마다 많이 다르죠. 근데 대부분은 다 커버됩니다.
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다 커버가 되고, 혈관이 안 좋다 하더라도 저희들 시술을 통해서 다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은 가능한데 모든 사람이 가능하냐?
아. 네. 네.
이제 그거는 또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생길 수 있는 문제점들을 먼저 파악을 해야 되고, 반드시 이거는 뭐 시술팀, 또 수술팀, 또 판막 전문가 이런 많은 분들이 모여서 어, 하나의 팀으로 잘 이루어진 데서 이제 시술을 받는 게 좋다라고 권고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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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그렇구나. 그리고 교수님, 사실 저희가 사전에 이 대동맥 판막 시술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서 질문 몇 개를 좀 뽑았어요.
네네. 네네.
예. 그런데 그 질문 중에 하나가 인공 판막을 수술처럼 이렇게 꿰매서 부착한 게 아닌데 계속 잘 붙어 있을까 하는 의구심을 갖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여기에 대한 답변 어떻게 좀.
아, 굉장히 예리한 질문을 하셨네요.
<laughs>
<laughs> 자, 이 근본적인 질문 자체가, 그러면 이해나 기자님, 가슴 열어서 수술하는 게 좋을까요?
음. 네. 네.
안 열고 타비 시술하는 게 좋을까요? 본인은 뭘 하시겠어요?
당연히 시술로 하죠.
아, 당연하죠.
당연히 시술로 하죠.
자, 이제 그걸 이제 잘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환자분들한테 많은 시간을 들여서 이제 설명드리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네.
수술은 병든 판막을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고 난 뒤에 거기다가 이제 한 땀 한 땀 꿰매서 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고 하지만 완벽하게 인공 판막을 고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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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시술은 우리가 가슴을 열지 않기 때문에 꿰맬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자기의 판막, 병든 판막을 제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펼치는 거죠.
네.
왜 이게 날아가지 않고 그 자리에 그냥 고정이 될 수 있느냐? 그건 병든 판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병든 판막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을 때 거기가 판막이 굳어서 두꺼워지고 석회화가 되고 한다는데, 두꺼워지고 석회화된 그 부분 조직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요걸 펼치게 되면 이렇게 얼기설기한 요런 데다가 끼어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고정이 된다는 거죠.
아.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원래 이 판막을 자기의 대동맥 사이즈보다 조금 더 큰 걸 넣기 때문에 약간 바깥쪽으로 벌리면서 그런 이 조직들이 끼어 있기 때문에 고정이 되는 거예요.
네. 아.
물론 드물게 이게 날아가기도 합니다.
네.
근데 그런 경우는 이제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laughs> 네.
하지만 팔십 세, 구십 세 연세 많으신 분들이나 다른 병이 많은 분들한테는 그렇게 조금 새거나 이런 문제들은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네. 네.
한 십 년 쓰는 거는 큰 문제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수술과 시술 중에 과연 어느 게 장점이 더 많을 건지, 이 환자분의 다른 문제가 뭔지 정확하게 판단을 한 다음에 선택을 하는 게 중요하지, 무조건 뭐 수술보다 시술이 좋다 이렇게 저는 말은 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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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럼 충분히 선생님이랑 상담을 거친 후에 결정을 해야겠네요.
당연하죠. 수술이 저 같으면 이해나 기자님 아니면 문제가 있다, 이 젊은 나이에 저는 당연히 수술을 권합니다.
네, 네, 네.
앞으로 오십 년 써야 되기 때문에.
음, 네.
그죠?
그쵸.
하지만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더 쓰시거나 수술에 따른 위험성이 더 크다.
네.
그러면 당연히 확실하게 실로 고정을 안 하고 꿰매지는 않지만 충분히 기능을 할 수 있는 판막이 있다.
음. 음.
당연히 그걸 쓰죠.
그쵸.
사람마다 다 틀린다는 거죠. 모든 사람을 획일적으로 수술은 나쁘다, 시술은 좋다, 뭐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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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교수님, 그러면 어쨌든 시술을 하면 수술을 할 때보다 회복 속도도 당연히 빠를 것 같은데 실제로 시술을 한 환자분들의 회복 속도랑 퇴원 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그렇죠. 그 부분이 아마도 환자분들이 느끼시는 가장 좋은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아무래도 수술하게 되면 일단 뼈를 갈라야 되기 때문에 이 뼈가 붙는데 최소 삼 개월은 걸립니다.
네. 아. 아.
그래서 저희들이 수술하고 난 뒤에 입원 기간도 보통 한 일, 이 주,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감염이 안 되고 잘 낫는다 하더라도 한 삼 개월 정도는 저희들이 운전도 어렵고요.
음. 음. 음.
무거운 거 들, 드는 것도 어렵고 여러 가지 문제가 이제 있을 수가 있죠.
음. 네.
통증이 심한, 심하니까요.
음.
하지만 이건 전혀 가슴을 열지 않았기 때문에 혈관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혈관 지혈만 되게 되면, 지혈 장치도 좋기 때문에 보통 한 이틀 뒤면 퇴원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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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퇴원하면 바로 뭐 사우나, 목욕, 뭐 일상생활 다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어.
어떻게 보면 그 점이 바로 이 타비 시술의 가장 좋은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환자 입장에서는 굉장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시술 후에 환자분들이 따로 좀 챙겨 드셔야 하는 약은 없나요?
네, 아무래도 이게 우리 스텐트라는 것도 비슷하지만 이게 아무래도 우리 몸의 이물질이죠. 조직 판막, 특히 타비 시술 같은 경우는 이게 보시면 생체 조직으로, 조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 이제 새살이 돋아오르고 여기가 다 덮일 때까지 저희들이 어, 항혈소판제, 특히 뭐 우리 아스피린 같은 거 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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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약들을 한 어, 육 개월 정도는 쓰셔야 돼요.
육 개월 정도.
육 개월 정도 쓰고, 조직 판막의 제일 큰 단점은 이게 쓰면 쓸수록 점점 조금 조금씩 기능이 떨어진다는 것이죠.
네. 음.
보통 저희들이 십 년 이야기를 하는데요.
네.
혈압이 높게 되면 아무래도 이것도 빨리 망가지게 되죠.
네.
그래서 주기적인 검사는 반드시 필요하고 판막 전문가한테 이제 평생 이제 관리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훨씬 좋습니다.
네. 어, 이게 만약에 좀 닳았다.
네.
그러면은 또 하면 돼요.
또 하면 됩니다. 네, 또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빼내.
아, 아니요, 안 빼고.
네.
여기가 이게 문제가 되면 이 안에다 넣어서 사이즈, 사이즈를 재서 하나 더 넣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또 그것도 고-, 뭐 십 년이다 또 고장났다?
아. 네.
진짜 오래 사셔가지고 뭐 하나 더 넣으시면 돼요.
<laughs> 아, 정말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뭐 그 문제는 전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어, 지금까지 이 대동맥 판막 협착증에 대해서 궁금한 거를 교수님한테 모두 여쭤봤습니다. 교수님 혹시 마지막으로 관련해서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겉모습 정정한 거하고 속하고는 다릅니다.
응.
그쵸.
아무리 그 겉으로 정정하셔도 아파트는 멀쩡하더라도 안에 있는 문짝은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평소 관심을 가지고 검사를 한번 해보셔야 되고요.
음. 네.
전혀 몸에 부담을 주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시술들이 많이 개발되어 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방법은 다 있습니다.
음. 음. 네.
너무 나이 들었다 이런 생각 이제 거두시고 버리시고 좀 더 이제 더 오랫도록 건강하게 사실 수 있도록 미리미리 검사해서 고쳐서 쓰셔야 됩니다.
버리시고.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홍그루 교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질병백과 톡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천사님 덕분에 건강히 지낼 수 있게 됐어요. 정말 감사해요.